네, 여기 연봉 일억을 받으시는 은행 지점장님의 컴퓨터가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쉽죠? 안녕하세요. 동네 컴퓨터입니다. 오늘도 오전부터 좀 손님이 많이 오셔서 바쁜데요. 아, 지금 그래픽카드 삼공구공이 나오고 있는 시대에 저는 이런 컴퓨터를 수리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최신 컴퓨터가 하나 있네요. 대략 연식은 한 칠 년 정도 된 거, 요게 최신입니다. 네, 노트북. 이것도 거의 한 구 년 정도 된 노트북. 여기에서 억대 연봉을 받으시는 은행 지점장님의 컴퓨터가 있습니다. 과연 뭘까요? 네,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이천팔 년 제품입니다. 네, 이천십이 년 제품. 네, 이천팔 년 제품이죠. 아, 네, 이거 보이시나요? 뭐가 불량인지? 네, 맞습니다. 하드디스크 고장이죠. 그 영어 메시지로 떠있죠. 하드 바꾸세요. 네, 요거는, 요것도 한번 볼까요? 네, 이천팔 년 제품. 네, 이런 것도 다 수리합니다. 네, 이거는 뭐 간단한 고장이죠. 화면 안 나오는 거 그래픽카드 고장. 네, 이거는 그냥 뭐 간단한 프로그램 설치 도와드렸고요. 네, 억대 연봉 받으시는 분의 컴퓨터는 이겁니다. 농협 지점장님 컴퓨터이고요. 네, 지금 보시다시피 안 보이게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신상이 공개되면 안 되겠죠? 네, 이 컴퓨터는 지금 자녀분이 롤 한다고 업그레이드를 요청하셨습니다. 원래는 컴퓨터 사러 오셨는데 게임 많이 안 한다고 해서 아주 저렴하게 최소의 비용으로 업그레이드를 요청하셨네요. 자, 한번 업그레이드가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사양이 네, 지 육삼공 펜티엄 모델, 이 대략 한 이천십일 년 정도에 나왔던 제품이고요. 여기에서 씨피유하고 그래픽카드를 업그레이드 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픽카드가 없는 내장 그래픽이죠. 네, 최소한의 비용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돈 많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네, 씨피유를 한번 찾아보죠. 네, 최소의 비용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아이쓰리 제품 지원되는 거. 이게 이 세대 메인보드이기 때문에 아이쓰리 이 세대 정도 지원이 될 거고요. 물론 아이파이브 이천오백을 하셔도 되지만 최소의 비용으로 해야 됩니다. 돈 많이 들어가면 좋죠. 그런데 돈이 덜 들어가고 좋게 만들어야 되겠죠. 아, 네. 예, 그래픽카드 이것도 좋은 거를 못 꽂습니다. 메이커 피씨를 구매를 하시면은 이렇게 고급 사양의 그래픽카드를 못 꼽습니다. 두께도 안 나오고 파워 용량도 딸리고요. 나중에 메이커 피씨 사실 때는 고민을 한 번 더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업그레이드가 힘듭니다. 이렇게 좋은 그래픽카드는.
어쩔 수 없이 여기에 꼽을 수 있는 슬림형 그래픽카드. 네, 이거는 네, 지티 칠삼공이란 제품이고요. 여기에 꽂을 수 있는 것 중에 뭐 그나마 저렴하면서 롤 정도 구동할 수 있는 사양입니다. 씨피유는 이 세대 씨피유는 다 지원됩니다. 아이 파이브 이천오백, 아이 세븐 이천육백. 구리스는 한번 닦아내야지 될 것 같네요. 네, 닦아내고 어차피 이건 쓸 일이 없겠죠. 네, 요 방향 맞춰서 꽂아줍니다. 여기 홈이 따로 있어요. 반대로 끼우시면 안 들어갑니다. 흔들리는지 한번 보시고요. 네, 간단하죠? 구리스 닦아내야지 됩니다. 이거 안 닦아내고 그냥 그 바르시는 분이 있는데 닦아내야 됩니다. 네. 구리스는 적당히 발라줍니다. 중간에 바르셔도 되고 넓게 펴 발라셔도 되고요. 별로 차이 없습니다. 아, 물론 구리스 좋은 거 사시면 더 열이 냉각이 잘 되겠죠. 그 요즘에 좋은 거 많잖아요. 뭐 엠엑스사나 뭐 제트에프 이런 시리즈. 비쌀수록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가능하면 싸고 좋은 걸로 하려고 지금 수리 중입니다.
네, 이제 씨피유 장착은 교체는 다 끝났고요. 이제 그래픽카드는 추가를 하는 거죠. 그래픽카드는 네, 옆에 이게 마개가 있어요. 별도로 여기 꼽으셔야 돼요. 아하, 요건 나사가 두 개가 없네요. 이거 쓸만한 데서 풀어내야 될 것 같은데요. 다른 데 장착된 거 풀어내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제 이쪽에 요거 아이고, 이게 잘 안 채워지네요. 네, 이제 다 채워졌습니다. 자, 이제 꽂아서 한 방에 화면이 나와야 될 텐데 안 나오면 다시 풀었다가 다시 해야 되겠죠. 예. 그래픽카드를 추가를 하시게 되면은 원래 있던 자리 말고 추가한 자리에 꼽으셔야지 됩니다.
자, 한번 켜 보겠습니다. 작동이 돼야 할 텐데. 아, 네, 작동이 되네요. 아, 네, 이거 지금 업데이트하고 있어서 또 이거 시간 좀 걸릴 것 같은데요. 이런 거 들어오면 원래 오 분에 끝날 일이 오십 분이 걸리기도 합니다. 아, 네, 이제 부팅 화면까지 나왔네요. 네, 씨피유 사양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이쓰리 이일이공. 아, 네, 그래픽 드라이버는 아직 안 잡혔네요. 네, 그래픽 드라이버 잡는 거 쉽습니다. 윈도우 십에서는 자동으로 잡히긴, 잡히니까 기다리셔도 되고요. 수동으로 잡는 거는 엔비디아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잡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서 수동으로 잡는 동안에 자동으로 잡히기도 합니다. 일단은 시간이 남으니까 잡는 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지포스 그래픽카드 지티 칠백 시리즈 지티 칠삼공 윈도우 텐 육십사 비트. 그래픽 드라이버는 뭐 최신 거 잡아줘도 되는데 너무 최신 거 잡으면 설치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빵으로 좀 밑에 있는 걸로 잡겠습니다. 네, 저장을 하고 네, 다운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실행 눌러주시고요. 방금처럼 알람 뜨는 거 없애려면은 이 제어판 들어가시고 사용자 계정, 사용자 계정에서 사용자 계정 컨트롤 설정 변경 밑으로 확인 눌러 놓으시면 다음부터 그 알람 같은 거 안 뜹니다. 편해요. 네, 설치가 좀 오래 걸리죠. 이게 에스에스디가 없고 하드디스크 모델이라서 좀 설치 시간이라든가 이런 게 좀 느립니다. 아, 물론 에스에스디 바꾸면 좋죠. 싸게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지금 이제 다음 단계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네, 지금 이게 억대연봉 받으시는 지점장님의 컴퓨터입니다. 아, 네, 이거 보니까 저도 반성하게 되네요. 억대연봉 받으시는 분들도 이런 컴퓨터 사용하시는데 제가 뭐라고 컴퓨터를, 네, 이런 거 쓰고 있습니다. 반성합니다. 네, 설치하는 와중에 그 자동 설치되는 게 더 빨리 끝났네요. 그냥 이 그래픽카드 설치 취소하겠습니다. 컴퓨터가 느려지는 원인 중에 하나가 시작 프로그램이 많아서 그렇고요. 이런데 엠에스 config를 누르시면은 여기 시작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통 바이러스 프로그램 이런 거, 아, 이것도 사용 안 함으로 하면 더 좋죠. 전부 다 사용 안 함으로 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여기 시작 프로그램에서 바이러스 프로그램 제외하고 컴퓨터 켰을 때 이런 것 때문에 많이 느려집니다. 전부 보안 프로그램이죠. 윈도우 시큐리티 뭐 이런 거, 업데이트 관계된 것, 원드라이브, 한글 업데이트, 안내 보안, 이것도 한컴에서 보안 프로그램, 또 보안 프로그램, 아, 업데이트 프로그램이죠. 이런 거.
다 닫으시고 껐다가 켜시면 좀 빨라집니다. 포맷 안 하셔도 돼요. 네, 다시 켜지고 있습니다. 네, 해상도도 다시 한번 조정해 줘야 되겠죠? 네, 네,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고객님이 여기서 롤 한 판 돌려보고 만족하면은 이 정도에서 끝내고, 불만족이다 그러면 씨피유를 한 단계 더 올리거나 더 좋은 그래픽카드를 꼽거나 아니면은 컴퓨터를 바꾸시라고 해야 되겠죠. 어지간하면은 컴퓨터 바꾸는 것보다는 업그레이드 하는 게 낫겠죠. 비용 절감도 되고 환경도 생각하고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